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새롭게 추가된 우정 시스템에 대한 영상 되겠고요. 일단 우정 시스템이란 기존에 있는 명예 선물과는 다르게 이렇게 옆에 우정이라는 이 창이 추가가 되었고요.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미션을 완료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선물하기를 누르면은 14일 이내, 그러니까 신규 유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보낼 수가 있게 되고요. 그리고 이 선물을 받게 되면 이게 우정 관계가 되면서 또 선물을 받은 분들이 미션을 성공을 하거나 그럴 때마다 이 선물을 보낸, 그러니까 저같이 선물을 보낸 사람한테 이 우정 포인트가 지급이 되고요. 그리고 이 선물을 받는 것도 이렇게 조건이 있는데 14일이 지나지 않은 신규 유저들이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되고, 그리고 이게 중복 수령이 안 된다는 것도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중복이 어떤 걸 말하냐면은 일단은 추천인 A와 추천인 B가 있는데, A가 이거 첫 번째 이 11-10 이거를 추천 선택 선물을 해서 받았는데, 또 그 추천인 B가 이 11-10을 또 추천 선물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게 A 거를 이미 받았기 때문에 B가 보낸 거는 받을 수가 없고, 대신에 그 B가 A, 그러니까 A가 11-10을 보낸 상태에서 B가 10, 그러니까 무탑 100층을 보냈을 경우에는 이걸 받을 수가 있지만은 둘 다 같은 거를 보냈을 경우에는 받을 수 없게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 예로도 이렇게 적혀 있죠. 일단은 우정 시스템은 되게 간단하고, 보상은 500점을 모을 경우에는 이 세나 사왕 선택권이 지급이 되고요. 이거는 그림은 육성으로 나와 있긴 한데 제 생각에는 4성 세나 사왕 선택권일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500점 모으는 거는 정말 부캐 양상하는 분들 아니면은 좀 힘들 것 같고요. 일단은 저는 이 한 개를 제 지인한테 보내놔가지고 사실상 4번이 남았는데, 이것도 뭔가 초기화가 되는 것 같고요. 만약에 초기화가 되지 않는다면 이 500점 모으는 거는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이건 아마 달달이 초기화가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육성 영웅 10개 획득은 사실상 합성의 10번을 하거나 진화를 하는 얘기인데, 이거는 한 달에는 좀 힘들 것 같고, 지금 이 11-10 클리어, 무탑 100층 클리어, 공성 한판 200만 점 클리어 다 해놨기 때문에 지금 3명의 신규 유저한테 제가 추천 선물을 보낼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추천, 그러니까 우정 시스템이 추가된 기념을 해서 이렇게 친구창도 15명을 비워놨고요. 이 15명을 새로 받을 예정이고, 그 중에 3명은 14일 이내 새로 세나를 시작한 그러니까 신규 유저인 분들로 받도록 하겠습니다. 12명은 뭐 신규 유저가 아니라도 상관없지만은 3분 정도는 신규 유저인 게 그러니까 저한테도 좋죠. 일단은 친구 되실 분들은 유튜브 댓글로 닉네임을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알아서 닉네임을 검색을 해서 신청을 하도록 할 거고요. 지금 이 수락 대기 중이신 분들은 받을 순 없고, 유튜브 댓글로 남겨놓으신 분들만 제가 친구 신청을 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. 그 중에 3분은 14일 이내 신규 유저여야 하기 때문에 그 3분도 댓글로 자기가 신규 유저란 걸 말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편지 보관함으로 편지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그 세 분한테 친구 신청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